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다음 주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무조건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리고 대략적인 타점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전일 미증시 큰 폭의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실적 예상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자, 매출 채권이 사십오 퍼센트나 급증을 했는데요. 자, 매출 채권은 물건을 팔고 나서 받아야 될 돈인데 그걸 아직 사십오 퍼센트나 회수를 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전일 갭상승했다가 이렇게 크게 밀렸고요. 자, 나스닥도 이렇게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장대 음봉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였습니다. 지금 자리는 추세를 강하게 돌려야 하는 자리에서 돌리지 못하고 이렇게 밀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강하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염두를 해두고 앞으로 하락 흐름에 대비를 미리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 무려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는데요. 미 증시가 하락을 한다면 우리나라 증시도 같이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자리이긴 하지만, 자, 반대로 지수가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면 좋은 종목들도 같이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조정장을 좋은 매수 기회로 반드시 삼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나온 중요한 이슈 세 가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토큰증권 법안이 내주에 심사가 들어간다는 뉴스가 나왔는데요. 그 일정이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에 진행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에스티오 관련주들 흐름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고요. 최근 나온 뉴스 중에서 중국과 일본의 갈등 관련 이슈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과 일본 갈등으로 인해서 항공업계가 앞으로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중국의 이용객 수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과 중국 이슈가 단발성으로 끝날 것으로 봤는데 생각보다 뉴스 빈도가 굉장히 많고 진행 양상도 장기화될 전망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슈는 앞으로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바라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문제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매집이 진행된 상태에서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그냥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재료가 나와서 이렇게 반짝 상승하려고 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항공주들 이런 이슈 보고 좋다고 생각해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일본과 중국 갈등 관련주들은 옥석을 정말 잘 가려서 매매를 하셔야 되니까 매매를 하실 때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중요하게 나온 뉴스가 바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협상이 조만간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뉴스였는데요. 자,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위에서 시세를 다하고 하락을 해서 바로 이렇게 강력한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종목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협상도 앞으로 불발될 수도 있고 이런 자리에서 미리 사기에도 되게 부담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섹터는 종전이 된 다음에 봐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이슈로 화장품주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등급이 굉장히 낮죠.
지금은 지수 하락기고 우량주들도 같이 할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단기 잡주들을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되는 시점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반도체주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다음 주에 나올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정말 좋은 매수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부터 대략적인 타점 말씀드릴 테니까 다음 주에 매매하시는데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오늘 이렇게 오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요. 자, 삼성전자 주봉 차트를 본다면 최근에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들을 돌파를 해줬고 현재 그 구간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태인 거죠. 현재 일 번 맥점은 깨진 상태이고요. 다음 맥점인 대략적으로 이 구만 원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구만 원대 맥점은 피보나치 대략적으로 영 점 삼팔이 구간과 겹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맥점으로서 그 의미가 더 깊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마침 삼성전자가 올라올 때도 이 구만 원대 가격을 기준으로 돌파와 지지가 일어났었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거래를 터뜨리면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구만 원대 가격은 지지 또는 반등 흐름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따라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구만 원대까지 내려온다면 일 차 진입이 가능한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 경우에 따라서 이 삼팔이 구간을 깨고 내려와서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겠죠. 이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구간은 과거 정말로 뚫기 힘들었던 그런 구간을 뚫어낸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 밑에 바로 이렇게 이십 주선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삼팔이 구간보다 더 강력한 맥점 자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팔이 구간에서 깨고 내려온다고 했을 때 이 오십 퍼센트 구간은 더 좋은 맥점 자리이기 때문에 물타기가 가능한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 이 구간에서 일 차, 이 차를 공략하시던지 아니면 일 차, 이 차, 삼 차를 삼 대 삼 대 사로 공략을 하시던지 나름 전략을 세워서 대응을 하신다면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니까 다음 주 흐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렇게 장대봉에 삼팔이 구간이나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 조만간 내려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렇게 삼팔이 구간이나 오십 퍼센트 구간은 과거에 이렇게 만들어졌던 매물대에 의미 있는 가격대와 겹치는 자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삼팔이 구간은 이러한 상위 매물대와 겹치고요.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구간은 과거에 이렇게 여러 번 부딪혔던 자리들과 겹치는데요. 올라올 때 저항으로 작용되었던 이런 가격대들은 강력하게 돌파가 되면 다시금 내려왔을 때 지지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다음 주 이런 가격대 부근으로 내려온다면 저점에서 이렇게 공략하기에 정말 좋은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부 시청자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안 해주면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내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매출 성장세가 매우 가파르게 이렇게 상승을 하는 상황이고, 우리나라는 올해 상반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바닥에서 움직였던 그런 시장이었죠. 다른 나라들은 이 시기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꺾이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올랐는데 미증시가 꺾이니까 같이 이렇게 꺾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즉 미증시는 이렇게 고점에서 내려가는 상황이고 우리는 바닥 다지고 올라가다가 한번 꺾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위치가 다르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당분간은 미 증시와 이렇게 커플링돼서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일전 저점 수준에 다다르면 우리나라는 반등해서 올라갈 것이고, 미국은 이렇게 하락을 하던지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하던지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동안 매매하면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강력하게 시장에서 상승해준 대장주가 외봉으로 이렇게 바로 죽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요. 지금 자리는 이렇게 상승했다가 처음 꺾여서 이렇게 내려와서 앞으로 이렇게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자리니까 이번 지수 하락을 좋은 기회로 한번 삼아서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장이 참 어렵죠? 이렇게 어려운 장도 힘을 합치고 지혜를 모으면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이렇게 뉴스방을 만들어서 투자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을 같이 올려드리고 있고, 장중에 시장 방향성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뉴스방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채널 상단 텔레그램 주소를 누르시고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